저희 지금 처형네 집들이 가기 전에 그 겸사겸사 처형네 집들이 용품하고 우리 캠핑 용품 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TV 계약 연장하면서 상품권을 한 20 몇만 원?
27만 원.
27만 원 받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캠핑용품 사보려고요.
품권을 반드시 찾아가세요.
27만 원.
아니 72만 원이래. 27만 원 갖고 싶었다.
72만 원이면 좋겠다.
아우, 예쁘다 예뻐.
와우, 잠깐만. 완전 새삥 같네.
가자.
거 같으면 여기서 안 사도 돼. 이거야?
14,000원이야.
괜찮은데?
<laughs> 이거 봐. 이거 풍력전기야.
USB. 이거 진짜 좋다.
우와.
아이스박스잖아.
그런가 봐.
네, 이런 것도 많이 쓰더라고.
응. 응.
왜냐면 여기에다가 그 가스 그거 있잖아.
응.
그거 이소가스 그거 올려놓고 이제 요리하고.
응.
큰가 보다. 맞다.
응. 캠핑 식기 세트도 괜찮다. 꽃배 괜찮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위에다 놨어?
<laughs> 잘 안 보여.
어떻게 보라고? 아, 리드선 산다고? 그래 리드선 있어야지. 안 돼! 저희 남양주 고릴라 캠핑 도착했어요. 나 이거 텐트 치겠냐? 이거 너무 크다.
우린 못 칠 것 같아.
한번 들어가 볼까?
짜리도 있네. 뒤에.
아, 그러네. 이쁘다. 저거 이쁘다. 우리 저거는 이미 사서 리드선을.
맞아. 아, 비슷할 것 같긴 한데? 아닌가?
그래도 손목까지는 이렇게 되는 게 나을 거 아니야.
어, 맞아.
불 튀니까.
송민호 스타일. <laughs>
야, 이거 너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왜 이렇게 예뻐 이거?
생각보다 싸네.
야, 이거까지 다
예쁘다. 이건 뭐야?
이거 애들 물그릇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왕빵 때 물그릇이네. 이거 완전 물그릇이다.
약간 좀 미니 의자도 좀.
그치.
<laughs> 아, 그렇게 사면 뭐 한도 끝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막 다 사는 거구나.
다 사는 거예요, 아주. 아주 집안 살림 다 가져가는 거예요.
이거 뭐야? 아, 귀엽다. 이거 조명이야?
어, 그 머리에 끼는 그거 아니야?
사고 싶은 게 많아진다.
이것도 근데 아직은 우리 본격적으로 하면 이거 세트로 사버리자.
그래? 그래.
거구나.
근데 우리 주전자 있어야 된다며. 근데 나 이렇게 된 거 있으면 좋겠어.
맞아.
대가리 이렇게 긴 거. 이게 모가지가 이렇게 긴 거. 학처럼 되는 거 있잖아.
응, 응.
백조처럼 되는 거. 그래서 이렇게 나 이렇게 하고 싶어.
안 사야겠다.
<laughs> 아, 왜? 아, 짜증나게 하네.
<laughs> 너무 킹받는데?
아, 이거
이거 귀엽다.
이렇게 해서 그냥 쭉 하는 거야.
응, 그치, 그치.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많이 샀다.
와, 우리 뭐뭐 샀지?
지금 요거 참나무 장자 요거 하고 이거 화롯대, 롱 레그 화롯대라고 다리가 좀 긴 거.
화롯대하고
이거는 저 트레이더스에서 산 거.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솥집게.
집게.
뭐 근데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그리고 장갑, 숯 끼는 장갑하고 조그만한 나이프. 아, 이거 그 바람막이.
맞아.
바람막이에요. 이렇게 해서 씁니다. 요거 가지고 텐트까지만 사서 일단 처음 캠핑 한번 해보고 그러고 생각해보자.
얼마지? 네. 오늘 얼마 나왔어요?
135,800원이야.
아하.
조용하다 진짜.
좋다. 이쪽인 것 같아.
하나는 쓰레기, 하나는 재활용이고요.
네. 네.
건물 뒤로 가시면 요 앞쪽으로 해서 뒤로 가시면 분리하는 데 있어요.
네. 아, 네.
재버리는 데도 그쪽에 있고요. 흡연장도 그쪽에 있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장실 먼저 갔다 오자.
어, 그러자.
훨씬 넓다.
히히, 좋다.
여기다가 하는 거야 우리?
어, 여기다가.
어허.
누구야? 누구야?
그럼 텐트도 처음 치시는 거예요?
네, 처음이에요.
아.
<laughs> 텐트 이제 사와가지고.
쳐보세요.
<laughs> 네. 안 싸워야 될 텐데.
카메라부터 세팅하고 그러고 꺼내게.
그래요. 오늘 사람도 없어서 너무 여유로워.
우리만 있나봐?
그런 것 같아.
Raining, falling down hard, I know that we are fading. Want something more, if you would just stay here for a while.
아,
Just look in my eyes, there's more to us than we can show.
이렇게 돌려야 되나? 근데 팩 안 박으면 어차피
And I think you know we can turn off every filter.
맞아. 이게 중앙이야. 이게
So let's just shut off the feet. Just let us be who we are.
Can you feel my heart is beating? I think I want something real to show you unfiltered love. Oh, yeah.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Oh, yeah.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Oh, yeah.
오, 됐다! 와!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aughs> 와, 야, 다 됐다, 야.
Oh, yeah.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좋은데? 와!
Raining, falling down hard. I know that we are fading. Want something more? If you would just stay here for a while.
어디 갔어?
Just look in my eyes. There's more to us than we can show.
있다.
And I think you know we can turn off every filter.
재밌다. 오!
So let's just shut off the feet. Just let us be who we are. Can you feel my heart is beating? I think I want something real to show you unfiltered love.
따세요?
Oh, yeah.
고리가 이렇게 들어가고 쭉 당기면은 고리가 서로 만납니다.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Oh, yeah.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Oh, yeah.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Oh,
매트 깔아야겠다. 아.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Oh, yeah. So let's just shut off the feet. Just let us be who we
3년 전에 집들이 때 나우가 사줬던 이 모든 건 미두리의 계획이었다.
해야 되는데.
그러게 선풍기 가져올 걸 그랬네. 편하다.
편해?
좋아. 자기 잠깐만 앉아봐. 자기 잠깐 쉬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좋다.
좋아, 너무 좋아. 아, 맥주 한잔 할까?
어, 그래. 근데 안전하게.
안전하고 자시고, 야, 의자랑 안 맞는다, 높이가.
의자랑 너무. 어, 완전 시원해.
응.
<gasps> 진짜 시원해. 띠리.
때린. 맥주 안주.
어, 좋아, 좋아. 이걸 먹자.
아우, 너무 좋아. 자,
고마워.
첫 캠핑.
뀨.
짠. 아우, 좋다.
아, 아, 맛있다.
아, 행복해.
너무 만족한 거 아니야? 우리밖에 없어.
여기 뭐지? 양평의 아람말 캠핑장인데 저희가 목요일 나와서 그런지 사람이 없어요.
짱이다.
진짜 땅 좋은데?
진짜 여유롭고 여기 너무 깔끔하게 해놓으셨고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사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셨어.
너무 좋아요. 그래도 나오랑 다녀가지고 조금 더 알긴 하는 것 같아.
너가 잘 알던데?
조금 더 알긴 하는 것 같아.
난 진짜 아무것도 몰랐는데 너가 하는 말 듣고 잘 됐어.
이 새소리.
찍찍 소리, 바람 소리. 소스를 여기다 넣어요. 슉.
자, 따단.
짜잔!
텐트 2시에 치고 지금 한 맥주 조금 한 20분 먹고 있다가 이제 밥 먹기 시작합니다. 불은 2박 할래?
2박 하고 싶어.
하고 싶어?
못하잖아.
연장해달라 하면 되지 않을까?
안 될걸?
안 돼? 냄새 좋은데?
샥. 샥. 파가 스트레스에 좋대요. 휘.
젓가락 다시 넣었어? 오, 조심해.
집에서 할 때랑 다른데?
그러게, 이게
살짝 튀겨.
탄내 나는데요? <laughs> 네.
자기야.
네, 하지 마요.
자기야.
네, 알겠습니다.
잘 갈래?
제가 하면 먹을 수 있겠어요?
잘 가면 이거 잿더미가 되는 거야. 어? 후추로 쓰는 거야, 이따가.
쓰죠, 뭐.
어? 아, 이거 찍지 마세요.
네, 네.
이거 좀 그러네.
알겠습니다.
아!
오, 야, 왜 이러냐?
왜 이래? 이거 불이 왜 이러지?
오. 일로 앉아.
응.
저희 너무 옆으로 앉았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 국물 떡볶이에요. 밀떡볶이고, 이거는 야채는 우리가 썰어갖고 나머지는 밀키트입니다. 맛있네. 저기 낚싯대 들여오고 있네.
오, 그러네. 낚시하시네.
우와.
아, 그래서 아까 차가 많이 왔다 갔다 했구나.
와우. 낚시해준대잖아.
한번 구경해볼까? 우와.
너무 근데 쾌적하다.
그래, 아무도 없네, 여기는?
응.
여기 혹시 캠핑장에서 하시는 건 아니겠지?
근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우리 낚시할 줄 알았으면.
진짜. 요.
야.
마음은 주고받는 게 아니라고 내게 말하진 않았지만 너의 행동에서 느껴졌어. 미안하단 말보다 사랑한다고 언제나 말해줬지. 어설프고 비뚤어진 사진 속엔 우리의 행복이 담겨 있잖아. 너는 내게 미소를 그려주고 나는 내게 이유를 만들었어. 우리가 만든 이 시간들은 마음 가는 대로 하나씩 비춰볼 거야.
흐릿해지는 내 메모리, 하지만 그간의 감정들은 timeless.
오! 고추장 찌개 소스를 만들어 왔어요.
우리의 순간들이 있었기에 너와 나 지금 서로의 옆에서 걸을 수가 있잖아. 언젠간 빛바래지는 눈빛과 구름처럼 새하얀 머리를 바라보며 꼭 말해주고 싶어.
너는 내게 미소를 그려주고 나는 내게 이유를 만들었어.
간직하려 했어 흘러간 기억들을 들추곤 해. 걱정 가득 찬 내 손 잡아주면 어떠네.
말해줘, 난 너와 함께 앞으로를 그리고 싶어. 고마워, 난 너와 함께 앞으로를 만들고 싶어.
테라로사. 야, 이거 언제 먹나 했더니 이제 먹네. <laughs> 우리 이거 다 해먹는다. 우리가 그 텐트 구성품 중에 로프 플라이를 안 쳤는데 그 구성품 있는 건 다 쳐야 되나 봐요. <laughs> 로프 플라이를 안 치니까 위에 결로 때문에, 아니 뭐 이슬 같은 게 내린 게 너무 많아가지고 텐트가 좀 젖어 있어요. 그래서 밥 먹고 뭐 하는 동안 조금 마르지 않을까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라야 될 텐데, 갈 때까지.
이게 안 그러면은 수건 하나 써서 그냥 걸레로 써야지 뭐. 와, 예.
와우.
Yes. 역시 캠핑은 라면 로망이지.
계란을 못 챙겨.
그러게. 아, 그 계란 트레이가 아직 안 와서.
그 계란. 어, 맞아.
먹으자.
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열.
음, 음,
어때? 맛있어?
맛있다.
이거 맛있어? 더 레드?
응, 맛있는데? 그치?
네, 신라면 더 레드 되게 맛있다.
응. 으아, 미쳤다리. 음,
아, 이거 계란 넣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또.
음.
All the things that are filled inside my head. Maybe you were right. All that you've told me about this world.
I don't need a savior, I don't wanna touch, I don't wanna feel it, the same old cliche. I don't wanna dive in, I don't wanna change, I just wanna stay here, speaking to myself. It's a mystery, love is passing by, cars are rushing down the street.